시간에 이어서 지난 시간에 리커트 이진 분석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교차 분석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리커트 분석은 저희가 설명을 용이하기 위해서 리커트 이진 분석은 제외하고 그러면 이제 교차 분석만 이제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현재 저희가 생활 도시는, 그 다음에 당신의 나이는, 그 다음에 여기는 제가 조금 이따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들어가게 되면 저희가 기본적으로 데이터들을 행과 열을 설문에다 찾아서 기본적으로 하나를 보여줍니다. 그러면 현재는 행은 약 8개, 8도였고요. 8도였고 앞에 숫자는 저희가 임의적으로 이제 보여드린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10대, 20대 연령대들의 로 행을 이제 구성을 했습니다. 그럼 제가 만약에 여기에서 그럼 여기에 해당하는 값들의 설문 응답한 사람들이 경기도의 20대가 8명이 이제 답변을 했다는 소리겠죠. 그럼 여기에 범례를 보게 되면 가장 많이 해당하는 사람들이 여기에 해당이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그럼 거기에 해당하는 범례에 해당하는 정보들이 tooltip으로도 나오고 이러한 정보들이 있겠죠. 자, 그리고 여기에도 제가 만약에 20대를 더블 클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랬더니 20대 내림차순으로 8, 4, 3 쭉쭉쭉 해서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러면 경기도에서 한번 더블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그랬더니 경기도에 20대, 30대, 40대 이렇게 해서 여기는 이제 데이터가 없다는 소리죠. 없다는 소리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하게 되면은 descending, ascending 이렇게 바뀝니다. 그러면 경기도 오름차순으로 했고 20대의 내림차순으로 한 거의 값의 결과를 본 겁니다. 이거를 다시 제가 50대를 하게 되면 또 내용은 바뀌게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에서 요 버튼을 눌러도 되고 또 오른쪽 버튼을 눌러도 동일합니다. 그러면 제가 아까 최초의 상태로 가기 위해서는 행렬 그룹을 하게 되면 원래 위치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저희가 뭐 지금은 행과 열로 이렇게 간단하게 되어 있고요. 우리가 아까 국내 하게 되면 국내 여행지에 뭐 선택을 하고 싶었던 게 문화예술, 뭐 스포츠, 뭐 이런 것들이 종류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죠? 되게 많고, 그러니까 복수응답을, 다중응답을 체크를 하다 보니까 이러한 내용들이 이제 나오죠. 그러면 이 내용들을 다중응답이니까 뭐 설문한 사람은 알 수 있지 않을까? 이거는 이제 답변의 기준이니까 물론 이것도 필요할 겁니다. 필요할 건데 굳이 이렇게 안 하고 개별 현재는 또는 복수응답 그대로 나타나는 겁니다. 그럼 여기 행도 마찬가지로 국내, 여기는 국내를 여행을 했었을 때의 고려해야 될 사항들이었다. 여기는 이제 북미를 했었을 때의 고려 사항들입니다. 사실 데이터는 109건밖에 안 되는데 이걸로 하니까는 이제 듬성듬성하죠. 물론 여기도 이제 sorting을 하게 되면 sorting이 다 되죠. 그런데 저희는 이제 이런 형태는 설문 기획자가 원한 거일 수도 있고 이제 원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것이 아니라 내가 설문 기획했던 사람이 질문 보기별로 냈던 걸로 이제 보고 싶을 겁니다. 질문 보기에는 아마 이렇게 했을 거예요. 물론 null value는 내지 않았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null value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표출을 한 겁니다. 그러면은 문화예술 쇼핑 이렇게 했을 것이고, 북미에는 뭐 이러한 내용들로 똑같은 질문을 냈을 겁니다. 이게 그룹 다중 체크다 보니까. 그죠? 여기를 만약에 우리가 뭐 생활도시로 했었으면 생활도시별로 이러한 사람들이 이러한 체크를 했다는 소리예요. 그럼 경기도에서 기준으로 봤을 때 우리가 음식에 대해서 우선순위를 두는 사람들은 서울 사람들이 많이 뒀네요. 그죠? 그렇게 하고 여기서도 만약에 북미를 하고 그러면 북미의 문화예술을 우선순위 했던 사람들이 국내에서는 문화예술을 했던 사람들이 오, 맞네요. 국내도 문화예술을 좋아하는 사람이 북미를 생각할 때도 문화예술을 많이 생각하고 뭐 염두에 둔다는 의미겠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거를 개별로 다 응답한 케이스를 보게 되면 설문기획자가 과연 이거를 의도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저희가 다 적용을 해드렸고, 이러한 부분들도 저희가 가장 큰 화면, 가장 작은 화면으로 해서 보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교차 분석을 여기까지 해서 설명.